겉으로 보면 특별히 불균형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허벅지 둘레도 동일하고요. 그래서 저도 간과하며 조금 더 달리면 불편한 점들이 나아지겠지, 내가 초보여서 안 하던 운동을 해서 아픈 거겠지 싶었습니다. 하지만 러닝을 하면서 이상했던 게 달린 일수가 늘어날수록 오른쪽 다리만 쉽게 피로해지고 러닝을 하면 수많은 착지가 반복되면서 무릎과 발목의 통증이 나날이 증가했습니다. 이뿐 아니라 언덕을 오르거나 오래 달릴수록 한쪽 다리를 더 많이 사용해서 근육이 느끼는 피로의 차이가 시간이 갈수록 확연해졌죠. 신경을 써서 운동을 하고 걸어도 쉽사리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가 겪은 문제점들이 너무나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바꾸고 싶었습니다. 사실 통증 이전 단계에는 뻐근함만 느꼈습니다. 이때 한의원으로 갔었는데 분명히 괜찮고 근육의 문제라 했었거든요. 그리고 그곳에서 침과 찜질을 맞고 왔고요. 그런데 결론적으로 오히려 한의원에 갔던 게 더 큰 문제를 만들어냈던 겁니다.